유튜브 시청자가 보내오신 질문입니다. 2000년 전에 만들어진 신구약 성경이 카톨릭이나 기독교인의 경전으로 인류의 정신세계를 지배해왔고 신자들의 운명에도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부에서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한 글이 아니라는 주장도 있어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믿어온 저로서는 혼란스럽습니다. 스승님께 바른 가르침을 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바르게 말하면 기독교인들이 눈을 부릅뜨고 쫓아올 염려가 있어요. <laughs> 제가 바르게 직설적으로 말하면 유튜브 나가는 동시에 악플이 달릴 염려도 있고, 또 몽둥이 들고 쫓아올 염려도 있고, 또 뭐 계란을 들고 쫓아올 염려도 있습니다. 응? 그래서 이 민감한 이야기를 바르게 참 말하기가 난감하지만 그래도 제가 각오하고 말을 하겠습니다. 구약이든 신약이든 성경은 30%가 본질적 진리성을 가지고 있고 그 성자의 말과 행을 옮겨놓은 내용이고 70%는 후인들이 사실은 지어내서 만든 것이 성경입니다. 본질적 30% 진리와 바로 예수님의 말씀과 그 구약이든 신약이든 그 성자의 말씀을 그대로 30% 근본을 두고 만든 것이다. 그리고 70%는 후인들이, 제자들이 살을 붙이고 또 살을 붙이고 해가지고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만든 게 바로 성경이다. 그러면 기독교인들이 저한테 당신이 뭘 알아서 뭔데 30%만 진실이라고 하느냐라고 따지면 제가 예수님하고 독대하지 않았으니까 할 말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성경을 읽어보고 성경 내용을 보고 또 하늘의 잣대로 볼 때 그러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이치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독교는 하늘의 진리성을 가지고 만들어진 종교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지 하나님 어머니라고 안 합니다. 하느님 아버지, 바로 하느님 아버지는 하늘을 상징해요. 그리고 이 하느님 아버지는 양의 기운을 뜻합니다. 그리고 불교는 땅의 기운이면서 어머니 기운을 뜻해요. 그러면 하늘의 기운, 양의 기운은 30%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땅의 기운, 어머니 기운은 70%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늘의 기운을 상징적으로 가지고 있는 종교는 대체적으로 근본 에너지가 30%만 완성이 돼도, 근본의 진리가 30%만 완성이 돼도 그 에너지가 좋아서 100으로 완성시켜 나갈 수 있어요. 그 뿌리 에너지, 핵 에너지, 그 30% 에너지 질량이 좋아서 이것을 후인들이 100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며 힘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본질적 예수님의 사상이나 진리는 30%를 담았다 하더라도 이 에너지 근본이 하늘의 기운이며 에너지가 좋다 보니까 후인들이 이걸 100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본질적 진리, 성경의 진리, 예수님의 진리, 본질적 에너지, 진실은 30%이고 나머지 70%는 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인용을 해서 만들었다고 보여지는 걸 느꼈다라는 겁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의 주장이라고 생각해도 관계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성경을 보고 느낀 건 확실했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여러분이 또 한편으로 오해할까 봐 말씀드리는데, 본질적 30%가 진리이고 예수님 말씀이고 70%는 후인들이 만들어낸 말일지라도 이 70% 후인들의 만들어낸 말도 하느님의 영적인 기운이든 하느님의 계시든 이 자연의 기운을 받아서 깨우침으로 성경을 증보한 겁니다. 무식한 마음으로 증보한 게 아니고 바로 하느님의 마음, 성경 본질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하늘의 계시, 영적인 계시, 그 영감을 얻어서 이 성경을 진짜 예수님의 말씀처럼 증보를 했다. 그러면 직접적으로 예수님이 다 말씀하신 게 아니라 하더라도 이 증보한 에너지는 어때요? 증보한 에너지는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깨달음과 예수님의 그 진리에 가깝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본질적 사랑과 본질적 그 우리의 어떤 민초들의 삶을 바르게 인도하고자 하는 그 진정한 사랑과 진정한 나눔과 진정한 사랑으로 우리 국민을, 우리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는 그 사랑, 그 사랑을 담아서 증보를 했기 때문에 그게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더라도 예수님의 마음으로서 증보했기 때문에 성경의 법이라 해도 그걸 나무랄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하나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30% 법을 말해줬어요. 근데 여러분이 큰 깨달음을 얻어서 제 30% 법문을 갖다가 여러분이 큰 깨달음으로 내 마음이 되어서, 이 스승의 마음이 되어서 70%를 증보를 한 거예요. 마음 진리는 어떠하며 차인의 진리는 어떠하며 깨달음은 어떠하며 이렇게 후인들한테 바르게 가르쳐 준 거예요. 그리고 내 깨달음에 입각해서 여러분들이 증보해서 법문을 만들었어요. 근데 여러분이 진정 좋은 질량으로, 깨달음의 질량으로 스승의 마음에 들어와 가지고 어떤 책을 만들었든 학문을 만들었든 또는 어떤 법문을 만들었다고 합시다. 그렇다 하더라도 스승의 마음을 담고 그대로 행하고자 했기 때문에 그 또한 스승의 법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70%를 증보했다 하더라도 예수님 마음을 닮아서 예수님의 마음에 입각해서, 즉 기독교 진리에 입각해서 증보를 했기 때문에 그 또한 성현의 말씀과 다를 바가 없다. 그 또한 기독교 법에 크게 어긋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70%가 증보됐다 해서 그걸 갖다가 부정적으로 보거나 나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있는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면 된다.
여러분은 그냥 순수하게 믿는 마음으로 성경을 보기 때문에 이것이 몇 프로나 가감됐으며 몇 프로나 증보가 됐는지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깨우친 사람이 성경을 유심히 읽어보면 많이 많이 삽입이 됐고 많이 많이 증보가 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중생의 눈으로 보는 거하고 깨우친 사람이 보는 눈하고는 확연히 다르다. 얼마나 증보가 됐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 해서 저는 성경을 무시하거나 아니라고 탓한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왜? 후인들이 영감을 받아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진리로 들어가서 증보를 했기 때문에 그게 예수님 말씀이 아니라 하더라도 예수님 말씀이 예수님 직언이 아니라 하더라도 예수님 마음으로 들어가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인정해 줄 수 있다. 기독교의 성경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 줄 수 있다. 그러나 엄밀하게 말씀드리면 근본의 진리는 30%다라는 거예요. 70%가 증보가 되었고, 그리고 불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부처님 그 생애를 어떤 스님들이 법문을 하든 또 그 역사를 만들어낸 걸 보면은 뭐 부처님이 태어나자마자 7발짝인가를 뭐 걷고, 저 하늘을 향해서 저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는 말을 했다고? 여러분 믿어집니까? 뭐 좌로 7발짝, 뭐 우로 몇 발짝을 걷고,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다 이렇게 외쳤다는데 여러분 그 말이 믿어지냐고요? 전부 후인들이 만들어낸 말입니다. 여러분이 믿거나 말거나 자유지만 이건 100% 후인들이 만들어낸 소설이다. 부처님께서는 제가 아까도 법문 중에 말씀드렸는데, 예, 고타마 시타르타 석가모니께서는 29살에 수행에 들어가서 35살에 큰 깨우침을 얻고 그때부터 큰 도를 펼치기 시작했어요. 6년 동안 그 보리수나무 아래에서 수행을 하고 공부를 하고 큰 깨우침을 얻어서 도를 폈던 것입니다.
근데 석가모니 그 부처님께서는 35세에 큰 대각을 이루어서 80세까지 장수하시면서 도를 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소설적 증보는 많이 있지만 그건 믿을 게 못 되고, 실제 35세 이후로 깨우침을 얻어서 80살까지 팔만대장경 그 법문을 하고 이 팔만대장경을 지어내고 후인들이 증보를 했어요. 역시 팔만대장경도 증보를 한 겁니다. 100%가 아니에요. 응? 부처님 말씀을 최대한 증보하면서 만드는 것이다. 그런데 그 팔만대장경 또 금강경 금강경 또 뭐가 있죠? 천수경도 있고 반야심경도 있고 법화경도 있고 많죠. 그럼 이 팔만대장경을 부처님 법문으로 70%는 근거성을 가지고 만든 겁니다. 30%는 증보가 되었다고 보시면 되고, 원경전을 말하는 거예요. 제 얘기는 소설적인 얘기 빼고 원경전은 70% 근거성을 가지고 30%가 증보되어서 만들어진 것이다. 그럼 왜 여기는 70%나 본질적으로 이렇게 본진리성, 본 그 부처님의 말씀, 부처님의 법설을 근거로 만들어졌느냐? 부처님은 도를 행한 기간이, 행도 기간이 몇 년입니까? 35세부터 80세면 몇 년이에요? 45년 아닙니까? 45년 동안 그 장구한 세월 동안 도를 폈고 그 중생을 위해서, 백성들을 위해서 법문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본질적 진리성이 70%성을 가지고 있고 본질적 부처님의 설법이 70% 근거성을 가지고 있고 30%를 증보해서 만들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한번 볼까요? 예수님은 불과 3년 정도 도를 폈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젊은 나이에 33세 나이에 돌아가셨습니다. 약 도를 편 시간은 약 3년밖에 안 돼요.
그리고 그냥 돌아가신 거야. 그렇기 때문에 모든 근거성을 봐도 성경은 30% 본질의 기운을 가지고 후인들이 70%를 증보했다는 게 맞고, 또 부처님의 행적, 석가모니 행적을 볼 때 고타마 <laughs> 시타리타 행적 이렇게 살펴볼 때 70% 본질적 그 설법을 가지고 증보했다고 볼 수가 있다. 그리고 그 소설적인 증보 내용들은 여러분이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그 불교에서도 소설적 증보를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냈어요. 신화적인 이야기, 그 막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전생 이야기부터 후생 이야기까지 이렇게 소설적으로 만들어낸 내용들이 엄청 많다. 그러면 그 소설적으로 만들어낸 증보설은 여러분이 믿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제가 믿으라 소리도 할 수 없고 믿지 말라고 할 수도 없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태어나서 하늘을 향해 가지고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란 말을 했다는 말을 여러분이 믿든 안 믿든 자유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기독교, 불교를 따질 거 없어요. 어떤 종교든 100% 설법 진리를 가지고 만든 종교는 드물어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100%인 경우는. 보통 많으면 70% 근거와 설법 진리를 가지고 100을 만들어냅니다. 후인들이. 그리고 30% 본 진리성을 가지고 본 설법을 가지고 100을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고, 이것은 좋다 나쁘다 개념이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모든 종교법이 그런 식으로 완성이 되어 간다는 뜻이지 이걸 좋다 나쁘다 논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독교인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30% 예수님 말씀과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진리와 그 하나님의 진리, 이 30% 진리라 하더라도 핵심 에너지이며 핵에너지로 법을 설해 놓은 거기 때문에 후인들이, 제자들이 바로 예수님 사랑 깊은 그 깨달음을 영감으로 얻었던, 깨우침으로 얻었던 그 하나님의 성령을 얻어서 증보를 한 거기 때문에 예수님의 진리나 다를 바가 없다고 설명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인들이 그걸 성경으로 존중하고 믿었다 하더라도, 후인들이 그 성경을 100% 예수님의 법으로 믿었다 하더라도 결코 문제가 없다고 나는 생각한다, 이 뜻입니다. 후인들이 증보했다고 해서 이게 문제가 있다고 지금 말하는 게 아니에요. 후인들이 증보했을지라도 성령을 받아서 증보했기 때문에 본질적 예수님의 뜻에 가깝기 때문에 큰 허물이 없다고 나는 생각한다. 단지 이 질문이 들어왔기 때문에 원칙과 법칙을 바르게 말해줬을 뿐입니다. 또한 이건 어디까지나 제 깨달음의 잣대로 말하는 거기 때문에 오해 없기를 바랍니다. 부처님 법은 음의 기운이고 땅의 기운이고 어머니 기운이기 때문에 70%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의 진리, 그 불교의 진리, 그 석가모니 진리는 70% 장대한 시간을 가지면서 만들어졌으며, 그러니까 장대한 시간 동안 직접 부처님의 설법을 그대로 받아서 적은 기록이며 만든 경전이기 때문에 70% 근거성이 있고, 또 더욱더 이 불교는 음의 기운이고 어머니 기운이기 때문에 바로 천지 법칙에 의해서 70% 에너지 질량으로 만들어진 종교이기 때문에 70%는 실제 부처님 법으로 만들어진 진리라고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음의 기운은 70% 기운을 관장하기에 불교의 법은 70%가 실상을 가지고 있으며 실상을 가지고 30%가 보완이 됐다라고 보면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깨달음을 믿어주든 안 믿어주든 여러분의 또 자유입니다. 저는 하늘의 이치, 자연의 이치, 또 성경을 본 느낌을 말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경을 믿거나 또 기독교를 믿거나 또 가톨릭을 믿는 분들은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이 법문을 들으시면서 오해 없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제가 대변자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오해 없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